안녕하세요. 꽃피는 마을 여러분, 박서진 뉴스로 인사드리는 꽃피는 TV입니다.
신으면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박서진이 목요일의 남자라는 명성에 걸맞게 목요일인 어제 MBC 트롯 챔피언과 TV조선 미스터로또 방송에서 연이어 최고의 활약을 보여줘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박서진은 어제 방영된 MBC 트롯 챔피언 방송에서 진아야로 월간 챔피언 1위 후보에 올라서 장민호의 인생일기, 양지원의 고향집과 챔피언 트로피를 두고 경쟁을 벌였는데요. 결국 박서진은 장민호와 양지원을 따돌리고 영광의 월간 챔피언 1위 자리에 올라 월간 챔피언 3관왕에게만 주어지는 명예의 전당 입성에 성공했습니다.
선정되면서 자, 명예의 전당에 올랐습니다. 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트롯 챔피언 명예의 전당은 월간 챔피언 3관왕에 오른 가수에게만 주어지는 영광의 자리인데요. 지금까지 트롯 챔피언 명예의 전당은 풍악을 울려라로 월간 챔피언 3관왕에 오른 장민호가 유일한데요. 이제 박서진이 진아야로 3관왕을 차지하며 이대 명예의 전당 주인공이 되면서 대세 국민 가수로서의 인기를 확실히 증명했습니다. 박서진이 진아야로 트롯 챔피언 대망의 3관왕을 차지하면서 명예의 전당에 입성했기 때문에 팬들은 이제 진아야 다음으로 명예의 전당에 오를 박서진의 후속곡이 어떤 노래가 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사실 박서진은 이날 트롯 챔피언 방송이 끝난 후 방영된 TV조선 미스터로또 방송에서 진또배기와 먹물 같은 사랑 무대로 다시 한번 역대급 무대를 보여줬는데요. 특히 지난주 그대의 빈자리 무대에 이어 이번 주 먹물 같은 사랑 무대를 통해서 숨겨진 명곡을 다시 불러와서 박서진만의 음색과 가창력으로 완벽한 무대를 선보이며 역시 대세는 박서진이다라는 찬사를 받으며 폭발적인 영상 조회수로 박서진이 부른 그대의 빈자리와 먹물 같은 사랑의 역주행 신화가 탄생했습니다. 이렇게 박서진이 부르기만 하면 어떤 노래든 다시 관심과 인기를 받으며 역주행 신화를 써내려가는 만큼 박서진에게 곡을 주기 위한 작곡가와 제작자들의 물밑 경쟁도 치열해지고 있는데요. 특히 박서진이 진아야로 트롯 챔피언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면서 이제 진아야 다음으로 어떤 후속곡이 명예의 전당 후보로 등장하게 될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것인데요. 물론 진아야와 함께 발표한 춘몽과 헛살았네도 후속곡으로 충분한 매력과 인기를 끌고 있지만 춘몽 앨범에 진아야와 함께 수록되어 발표가 된 만큼 과연 대세 가수로 자리잡은 박서진이 새로운 후속 앨범과 곡으로 또 한 번 명예의 전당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지 많은 팬들의 기대와 관심이 모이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오늘의 박서진 뉴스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가볍게 톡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시고 꽃피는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